이 대목에서 교수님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 결국 광장에 모여있는 군중의 규모에 압도되는 영향. 또 실제로 이제 광장에는 나서지 않지만 장애인은 나서지 않았지만 나가지 않았지만 여론조사에 응답한 민심의 향방. 자, 가장 최근에 한국 갤럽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한 달 새 청년층의 여론이 악화되고 있다. 특히 20대의 경우에는 탄핵 찬성이 직전 조사에서 61이었는데 최근에 한국 갤럽 정기적으로 조사되는 자체 조사에서는 20대 탄핵 찬성이 71%로 더 높아지고 중도층에서도 대체로 지금 탄핵 찬성 또 정권 교체 또 민주당에 대한 지지 힘이 실리고 있거나 힘이 실렸던 직전 조사 크게 변화가 없는데 이 이유는 뭘까요?
지금 역풍이 좀 부는 거예요. 그다음에 정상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원래 이렇게 벌어졌었잖아요. 이게 이렇게 벌어졌다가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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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좁혀지다가 한 번은 리얼미터 조사에서 잠깐 크로스가 됐다가 다시 이렇게 벌어지고 있거든요.
아하.
뭐 지금 전환이 또 옛날에 그러니까 계엄 직후처럼 딱 벌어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리얼미터 연구 여론조사는 조금 이게 들쑥날쑥해가 제가 별로 신뢰는 하지 않아요. 너무 워낙 변동이 너무 심해요.
예.
정권 교체가 어쨌든 거기서는 55%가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정권 유지가 정권 연장이 39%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16% 차이죠. 그 정권 교체 여론이 훨씬 넘 16%는 엄청난 차이예요. 엄청나게 차이고. 근데 그게 보면 전주랑 조사를 하게 되면은 정권 교체 여론 6.1%가 올라가고 정권 연장 여론은 6.3%가 빠져버렸어요.
아.
그러니까 16%의 차이가 나버린 거라는 거죠. 그다음에 그보다 좀 안정적인 조사가 있는데 그게 갤럽 여론조사거든요. 갤럽 여론조사에서도 뭐냐면 그 전주에 했는데 정권 교체가 51%고요. 정권 연장이 38%입니다. 여기서는 약 13%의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교체 여론이 13%가 높은 거예요.
음.
그다음에 참고로 여기서 이제 탄핵 찬성 여론이 59%. 그다음에 탄핵 반대 여론이 25%. 이거는 24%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음.
엄청나게 큰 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2대 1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탄핵은 아무리 모여가지고 한다 한들, 그러니까 거기 딱 모이게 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탄핵 찬성 모이면 얼마 안 모였고 우리가 대여섯 배 모였어 이러잖아요. 사람들 모인 거랑 여론 아무 상관없는 겁니다. 왜? 지금 민주당 애들은 모일 이유가 없어요. 자기들이 하고 싶은 일을 다 누가 해주고 있습니까? 헌재가 해주고 있거든 이미.
음.
그러니까 모일 이유가 없는 거예요. 반대할 사람들만 할 일이 생긴 거죠. 그래서 모여가지고 했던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 차이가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가지고 광장에 그 사람이 거기에 딱 들어가게 되면 완전 미쳐버리는 거죠. 와 하니까 우리가 다수인 것처럼 보이지만 냉정하게 보게 되면 그렇게 모여서 그렇게 과격한 행동들을 하면 할수록 지지율은 계속 떨어질 거라는 겁니다.
음.
그다음에 특히 이제 중도층인데 중도층에서는 훨씬 크거든요.
예.
이게 70대 23이에요.
아.
70대 23이거든요.
찬성이 70.
7대 3도 아니고 7대 2예요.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그다음에 무당층에서는 뭐냐면 64대 18. 여기서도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죠. 그 7대 3보다 훨씬 더 적은 거예요. 7대 2.5 정도 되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이 뭘 그 swing voter들이잖아요. Casting vote를 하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거든요. 여기서 완전히 기운 겁니다. 이 판에서 이기기 힘들어요. 그다음에 이제 보수층들을 보게 되면 보수층이 처음에는 참 탄핵 찬성이 46%였거든요.
예.
그래서 그게 지금은 어디까지 줄었냐면 27%가 줄었어요. 27%로 줄었거든요. 그러니까 반이 빠져버린 거예요. 그게 바로 뭐 결집시켰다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게 국힘의 부담으로 남는 거예요.
음. 아.
그렇잖아요. 부담으로 남는 겁니다. 지금 탄핵 반대 입장 가지고 대선에서 이길 수가 없는 거거든요.
예.
그럼 이제 탄핵은 말을 안 하고 찬성의 입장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허용이 안 되는 겁니다. 강성 지지층들이 이제 거기에 강하게 반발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음.
반발하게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걸 그 짧은 시간 안에 감정을 정리시켜가지고 끌고 나가야 된다라는 게 국힘 사람들은 그런 생각이 없는 겁니다. 끝까지 이렇게 가려고 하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국힘에서 가장 큰 부담으로 좀 남는 겁니다.
교수님 지도부는 국민의힘 지도부 비상대책위원회 지도부는 어떤 의중을 가지고 있는 1번 어쨌거나 저쨌거나 대통령 탄핵은 기각될 것이라고 정말 태산 천지 불변으로 믿고 있는 것인지, 두 번째는 대통령 탄핵이 인용돼서 조기 대선으로 가면 그때 상황 그때 가서 생각해보자 이런 판단인 것인지요.
첫 번째로는 이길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탄핵이 기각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들의 주관적인 믿음하고 객관적 사실을 구별을 못 하잖아요.
음.
그다음 집회장 나가면 다 다수인 것처럼 보이거든. 거기 그냥 뽁 가버린 겁니다. 그런 측면이 있는 거예요. 설사 그게 아니다 하더라도 두 번째는 뭐냐. 우리는 기득권을 지키면 되는 거거든.
아.
만약에 탄핵 찬성으로 딱 하게 돌아서면은 자기들이 그 책임을 지고 뭐 해야 돼요? 당의 운영에서 물러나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공천 다 의원 못 되고 도지사 못 되고 시장 못 되는데 이걸 잡아야 되거든요. 이런 상관없이 그냥 가겠다. 이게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두 생각이 다 있는 것 같고.
음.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탄핵 이후에는 일단은 변수가 있는 게 이제 구심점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윤석열이 지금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닭 쫓던 개가 이제 지붕 쳐다보는 꼴이 되는 거지. 니들 지붕만 쳐다볼 때 어떻게 선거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다 보면 이제 지지자들의 눈이 이제 과거에 집착해서 어디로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이 미래로 돌려야 될 필요가 생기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윤석열 생각하면 그러니까 뭡니까? 윤석열 딱 생각하면 뭐예요? 아휴, 그래도 이재명이네. 어쩔 수 없네. 이거잖아요. 근데 윤석열이 아웃됐어. 그럼 그다음은 그런다고 이재명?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래도 이재명에서 그런다고 이재명 이렇게 딱 사람들이 이제 마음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자꾸 윤석열을 생각나게 하는 후보는 가망이 없는 거예요.
음.
윤석열 잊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누굴 생각나게 만들어야 돼요? 이재명 책임을 생각나게 만드는 그런 후보가 돼야 되는 거고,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이제 감정에 휩싸인 사람들은 계속 그 길을 가겠지만, 하지만 합리적으로 판단한 사람들은 전략적 판단을 또 내릴 수가 있어요.
아.
그걸 기대하는 거, 그게 이제 변곡점이고, 한 대표가 노리는 게 아마 그 지점일 겁니다.
예.
두 번째 변수가 바로 이재명 2심 재판이거든요. 만약 유죄로 나와버려봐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복잡해지거든. 물론 이재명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보가 될 겁니다. 민주당 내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하는 거거든요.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음.
설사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헌법 84조? 이거 가지고 나라가 두 쪽 나겠네? 승복 안 하겠네?
아.
근데 이런 후보를 우리가 내세워야 돼? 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입지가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당내에서도 흔들리고 당 밖에 있는 사람들한테 굉장한 불안감을 줄 수가 있어요.
예.
유권자들한테. 그래서 이 두 개의 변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깔끔하게 정리하고 해본다면은 한번 해볼 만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재명이 어떻게 보면 약체예요. 약체입니다. 이재명 아니 다른 후보라면 이거 사실 가망도 없는 선거인데.
이재명은 약체다.
그렇죠.
어.
가망도 없는 선거인데 이재명이기 때문에 한번 해볼 만하고, 지금 저기서 이렇게 많이 모이는 것도 이재명 때문에 모이는 거거든요. 결국은.
예.
그래서 한번 해볼 만하는데 지금 빨리 그 지지자들이 빨리 전략적 판단을 내려야 돼요. 너무 지금 늦었어요. 지금.
예. 사키 교수님, 많은 사람들은 지금 먹고 사는 게 힘들다. 지금 경기는 너무 안 좋다는 것이 SBS 또 KBS 뉴스 등을 통해서 나옵니다. 자, 이럴 때 국민들은 뭘 보고 가야 될까요?
지금 우리나라가 총체적인 위기 상황에 빠졌다고 봐요, 저는.
예.
이럴 때가 아니거든요. 국가 비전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잠재 성장률이 뚝뚝 떨어지고 있거든요. 우리 먹거리들이 지금 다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 때 우리가 IT 전환에서 굉장히 성공적으로 한 거잖아요. 그거 가지고 우리가 뭡니까? 포털 사이트 이런 게 있겠고, 우리가 검색 엔진을 갖다 미국 외에 검색 엔진을 가지고 유일한 나라예요. 이런 것도 있고.
하하.
근데 이것들이 다 생명력을 다한 거거든요. 예컨대 지금 전기차 시장 이런 것도 딱 보게 되면 중국이 무섭게 오고 있고, 그다음에 화웨이가 지금 삼성을 먹고 들어오고 있고, 반도체도 중국이 몰고, 이러는 가운데서 우리가 새롭게 성장 이거 전략을 짜야 되는데 그런 건 안 하고 완전 앉아가지고 한다는 얘기가 쿠폰 뿌리겠다, 뭐 무료로 하겠다, 뭐 이런 얘기하고 그냥 서로 싸우고 탄핵이 반에 이게 뭐냐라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제가 이 방송 시작했을 때부터 한국이 정점 찍었다, 내려갈 면 있다라고 계속 얘기를 했을 겁니다. 제가 왜 느낌이 지금 왔잖아요. 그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비전 경쟁을 해야 되는데 그 비전 경쟁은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예.
오로지 자기를 정권 찬탈하고 후보들은 그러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 밑에서 어떻게 하면 아부하고 딸랑딸랑 해가지고 내 자리에 보존할까, 그 생각만 하고 있는 겁니다. 불행한 거죠. 정치, 나라 걱정 그 사람들이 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 서로 싸움하고 나라 걱정 국민들이 해. 내가 지금 다 찾아보고 있다. 유튜브로 보고 뭐 보면서 온갖 강연, 뭐 그 반도체부터 온갖 초전도체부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가, 방산까지 막 보면서 걱정이 막 되는 거예요 지금.
예. 네.
국민들이 이러고 있어요.
안타깝습니다. 아, 진중권이지 진대제가 아닙니다.
교수님 말씀대로 이념 경쟁이 아니라 비전 경쟁이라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2025년이 오기도 전에 정점을 찍고 내려간다면 대성통곡할 일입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곁에는 시사저널의 시사 끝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 모아서 다음 주 화요일 오후 4시 시사저널 시사끝짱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논객 진중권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